요구르카를 공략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요구르카 달릴 때 떼탈출 빌드 어떻게 짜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솔직히 말할게요. 랭커 빌드? 막 이런 분 빌드? 못 따라해. 따라할 수 있겠어요? 못 따라해. 못 따라한단 말이야. 어? 인정? 따라할 수 있겠어요? 물론 이제 따라할 수 있는 분이 있긴 하겠지. 소수. 이거 뭐 다 만렙이에요? 뭐 다 따라할 수 있겠어? 보물도 다 이렇게 돼? 안 되잖아. 그러니까 빌드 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자, 제가 이거를 이제 뭐 예전에도 강의를 했었는데 이제 강의를 제대로 해달라는 분들도 많아서 알려줄게. 자, 일단은 제가 제 기억으로 이 세 번째 맵까지, 세 번째 맵까지, 첫 번째 맵부터 첫 번째 맵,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맵, 여기 세 번째 맵. 여기는 이제 체력 감소가 보통이에요. 오케이? 여기가 이제 초반이라고 할게. 여기 초반이라고 할게. 여기는 이제 체력 감소가 보통이야. 그냥 체력 감소가 느린 편도 아니고 빠른 편도 아니야. 그냥 보통. 그래서 적절한 쿠키를 달리는 게 좋아요, 일단은. 여기가 이제 약간 중반이라고 할게. 여기가 중반. 으리으리한 대저택부터 눈 덮인 요거트 사막, 여기까지 또 체력 감소가 좀 빠른 편이에요. 좀 체력이 빨리 다는 편이에요. 오케이? 얼어붙은 오아시스랑 찬바람 부는 사막, 여기는 이제 중후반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뭐 따로 붙이기 좀 애매해서 중후반이라고 할게요. 여기가 완전 후반. 중후반이 체력 감소 진짜 빨라요, 여러분들. 알겠어요? 체력 감소 진짜 빠른 맵이야. 얼어붙은 오아시스랑 찬바람 부는 사막이. 그리고 살벌한 예티의 보금자리. 이 맵은 특이하게 맨 마지막 맵이 난이도는 좀 어려운데 제일 체력 감소가 낮아요. 제일 체력 감소가 진짜 낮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아시겠나요, 여러분들? 응? 메모장을 <laughs> 꺼내야겠어. 요것만 일단 알고 가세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요구르카 맵에서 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 아까 내가 말했지. 초반 있죠. 그리고 중반, 그리고 중후반, 후반 이렇게 나눈댔죠. 일단은 잠깐, 됐죠? 자, 초반에 아까 봅시다. 체력 감소가 보통이에요. 그리고 중반에는 체력 감소가 좀 빠른 편이야. 그래도 그냥 빠르다고 할게요. 그렇게 막 엄청 빠른 편까지 아니고 체력 감소 매우 빠름. 오케이? 체력 감소 제일 낮아. 매우 느림, 매우 느림이라고 할게요. 그냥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이 진짜 여러분들 계정 내에서 진짜 점수가 잘 나오는 쿠키랑 펫이 있어. 어디에 쓰는 게 좋을까? 후반, 마지막. 그쵸? 오케이. 좋은 쿠키는 당연히 좋은 쿠키. 좋은 쿠키를 하면 점수가 제일 잘 나오는 쿠키. 오케이? 자, 얘를 당연히 여기서 써야겠죠. 이거 별표.
자, 그러면은 약간 이걸 좀 바꿔서 얘기할게요. 체력 감소가 빠른 맵에서는 뭘 쓰는 게 좋을까? 이 중반하고 중후반 구간을 뭘로 해야 될까? 이건 약간 좀 내가 질문 어렵게 할 수도 있어. 보통인 Cookie? 땡. 불정 밤톨? 불정 밤톨 괜찮지. 불정 밤톨의 특징이 뭐예요, 근데? 응? 그러니까 얘네 둘은 속도가 빠르면서 빠른 Cookie. 빠른 Cookie. 빠르게 지나가는 게 좋잖아요. 그렇죠? 속도가 빠른 쿠키나 부활하는 애. 뭔 말인지 알겠죠? 얘나 얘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속도가 빠른 쿠키를 이용해서 빠르게 지나가는 게 좋겠죠? 체력 감소가 빠른다는데 이 맵 오래 있으면 손해잖아. 그쵸? 막 휘핑크림도 좋고 용사도 좋고 보더마 쿠키는 에라이씨. <laughs> 보더마 쿠키? 부활이요? 부활을 왜 하냐? 그래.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부활을 왜 하냐? 질문이 나왔어요. 자, 부활하는 쿠키, 부활한 그 펫 중에, 펫 능력 중에 부활하는 펫이 있고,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펫이 있죠. 또 뭐 얼리는 펫, 얼린다, 얼림. 체력 감소가 좀 느린 게 있지. 체력 감소 막 낮추는 펫, 낮추는 펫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약간 좀 크게 종류를 하자면은, 자, 부활하는 펫이 체력이 막 100대 100을 부활을 시켜줘요. 체력이 부활하는 펫이 체력 100을 부활시켜줘요. 알겠죠? 자, 여기서 체력 100으로 부활을 해요. 그리고 여기서 체력 100으로 부활해요. 어떤 게 더 이득일 것 같아요? 요거는 약간 그래. 감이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래. 체력 회복부터 가자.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여기서 체력 회복을 하잖아? 여기서 체력 회복을 하면은 쿠키가 금방금방 죽겠죠. 그쵸? 여러분들? 쿠키가 당연히 체력 감소 매우 빠른 맵에 쓰면은 금방금방 죽겠지. 쿠키가, 그러니까 체력 회복이 막 10초에 막 10을 회복해요. 근데 여기서는 어떤 쿠키를 쓰든, 여기서 어떤 쿠키를 쓰든 쿠키가 80초에 죽어. 그러면은 약간 이제 뭐 80의 회복이자. 그쵸? 80 회복하는 거잖아. 만약에. 그쵸? 이해됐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체력 회복이 10초에 10 회복이 똑같은데 여기는 이제 더 쿠키가 오래 달릴 거냐? 여기는 막 100초를 달린다고 쳐요. 그럼 100 회복을 하겠지, 일단은. 기본적으로. 회복하는 펫은 이제 후반에 체력이 좀 낮은 데서 쓰면은 당연히 더 좋겠죠. 이해되셨나요, 여기서? 이해되셨나요? 이해됐으면 넘어갈게요. 자, 그 반대로 부활. 이제 지우고 부활하는 펫이 있어요. 부활은 체력 100으로 회복을 시켜줘. 근데 여기도 부활하면은 체력 100으로 회복시켜줘. 어디에 더 이득이야?
당연히 여기서는 체력 회복 쓰는 게 더 좋고, 여기는 이제 약간 부활시키면서 체력이 일정하게 나오게 하는 그게 좋겠죠? 그쵸? 그러니까 부활은 잘 봐요. 그러니까 부활 펫이 후반에 쓴다고 안 좋은 게 아니야. 부활 펫이 후반에 쓴다고 안 좋은 게 아니라 부활이 어디서 쓰든 좋아요. 어디서 쓰든 좋아. 얘는 부활하는 펫은 후반에 쓰면 안 좋다는 게 아니야. 어디서 쓰든 좋아. 체력 회복은 이제 체력 감소가 낮은 맵에서, 이건 옛날부터 옛날 떼탈출 막 랭커들부터 했던 거야. 체력 감소가 낮은 맵에서 좋아요. 체력 감소 낮은 맵에서 좋아. 알겠어요? 그리고 얼리는 것도, 체력을 얼리는 것 자체가 이게 체력이 막 퍽퍽 달 때 얼리는 게 좋겠어요? 체력이 막 천천히 달 때 얼리는 게 좋겠어요? 이것도 얼리는 것도 이게 좀 애매하게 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얘도 이제 체력 감소 좀 빠른 맵에서 쓰면 좋긴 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예티가, 자 이거 봐요 여러분들. 예티가 체력을 얼리잖아. 근데 안 쓰는 이유, 랭커들 봐봐요. 예티 여기서 안 쓸걸? 예티를 여기서 안 쓸 거예요. 쓰네. 아, 얘는 그거 불꽃정령이랑 이제 이게 그거잖아. 체력 감소 빠른 맵. 체력을 둘 다 얼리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겁나 멀리 갈 수 있겠죠? 그런 성질을 이용해서 가는 거야. 알겠어요? 자, 아무튼 <clears throat> 떼탈출 1타 강사. 자, 이해는 되셨나요? 펫? 펫 같은 거 이해는 되셨나요, 여러분들? 네, 오래 달릴수록 많이 회복을 하겠지. 그러니까 오래 달릴수록 진짜 회복하는 펫이 되게 좋아지고, 오래 못 달리는 곳일수록 부활하는 펫이 좋긴 합니다. 아무튼 좋은 쿠키는 후반에 쓰고, 그리고 회복 펫, 웬만하면 회복 펫을 또 여기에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당연히 부활이나 막 얼리기, 얼리는 펫, 예티 같은, 얘네 똑같아. 그냥 체력 감소 빠른 맵이랑 매우 빠른 맵이랑 이렇게 똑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이해됐죠? 여기는 속도가 빠른 쿠키랑 막 부활하는 애들, 그러니까 펫, 이건 펫. 속도가 빠른 쿠키를 쓰되 막 부활하거나 막 얼려주는 펫 이런 걸 쓰면 좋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초반 정댕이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 쓰고 여기서 이거 쓰면은 초반에 뭘 써야 되나요? 얘는 그냥 점수가 적당한 애들, 보통은 그래요. 그냥 남는 애들, 한마디로 남는 애들, 응? 얘네를 제외하고 남는 애들 중에서 점수 잘 나오는 애들 쓰면 돼요. 이런 질문이 있어. 정댕이 코코아는 점수가 좋은데 왜 초반에 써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자, 코코아는 맵 특징 때문에 쓰는 거라고 보면 돼요. 좀만 더 가면은 나올 텐데?
아무튼 진짜 그 후반에 봐봐. 지금부터 지금 보여요? 젤리가 두 줄씩 나오지. 일반 젤리가 두 줄씩 짜르르륵 나와요. 코코아는 그냥 코코아를 여기서 쓰면 점수가 더블이야. 점수가 그냥 묶고 막 더블로 가는 거예요.
먹고 더블로 가.
그냥 원래 보통은 이제 젤리가 한 줄씩 나오는 게 약간 정상적인 맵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되게 일반 젤리가 진짜 많아요. 쭉 가볼까? 좀 더? 지금 두 줄씩 계속 나오다 또 한 줄로 바뀌었죠. 또 가다 보면은 두 줄로 나와요. 이것 때문에 이제 코코아를 여기서 쓰는 거야. 코코아 점수가 미쳤어요, 여기서. 또 가다 보면은 또 나옵니다. 봐봐. 또 두 줄 나오지. 그쵸? 또 두 줄 나오지. 자, 여기까지 할게요. 아무튼 코코아를 1주자로 쓰는 거는 맵의 특징 때문에 쓰는 거야. 맵의 특성 때문에. 체력 감소도 보통이고 하니까 아무튼 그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오케이?